할렐루야. 사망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또 온양삼위교회에 다시 한번 예배가 중단되었던 그 공동체 예배가 다시 새롭게 재개되는 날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 주님의 부활과 그 은혜들을 날마다 다시 한번 묵상하며 다시 시작하는 힘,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때때로 넘어지고 자빠지지만 또다시 일으켜 세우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 힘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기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또 능력인 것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또 오늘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안식이 지나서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한 살로메가 예수님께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에 갔지만 무덤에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그 안에 누가 청년이, 다시 말하면 천사가 있게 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천사가 어떤 이야기합니까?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신다는 이야기하고 그가 먼저 갈릴리로 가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그렇게 되어지지만 여인들은 이 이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게 되어지죠. 또 그 다음에 이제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들을 볼 때 이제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셨던 것과 이제 또다시 시골로 두 사람이 내려갈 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신 모습과 그런 말미암아 이 두 사람이 제자들에게 그것을 알리지만 제자들이 믿지 않고 예수님께서 나중에 오셔서 그 믿지 않음에 대해서 완악함을 꾸짖으신 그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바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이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은 사람들은 정죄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권세에 대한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첫 번째 보고자 한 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첫 번째 목격한 증인에 대해서입니다. 이들은 계속적으로 주님의 곁을 끝까지 지켰던 바로 여인들이었죠. 제자들이나 다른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그 모든 발자취를 끝까지 지켜왔던 그 여인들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게 되어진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안식이 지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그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그렇게 다가갔던 것이죠. 아무도 예수님을 찾지 않았지만 그들은 찾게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순수한 마음이 바로 부활의 첫 목격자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2절부터 6절까지 또 19절 말씀 보면은 그가 계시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이 무덤 안에 그분이 계시지 않는 것, 주님이 계시지 않는 것은 주님의 부재를 나타낸 것이 아니라 부활의 증거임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거죠. <coughs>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무덤, 다시 말하면 죽은 사람의 무덤을 나타내지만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는 그 무덤을 보이지 않습니다. 빈 무덤이 그의 증거가 되어진 것이죠. 나중에 우리가 또 볼 것은 무엇입니까? 그 빈 무덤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하는 것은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주님께서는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고 말씀하면서 제자들을 다시 한번 부르시는 그 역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어쩌면 실패하고 또 그렇게 낭망되어진 제자들이지만 주님께서는 다시 그들을 부르셔서 회복하는 은혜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부활의 능력은요, 다시 시작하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죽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끝났다고 이야기하지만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부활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이죠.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활을 좀 믿지 않은 그 제자들에게 이제 다시 한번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이 복음을 맡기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완악함에 대해서 꾸짖으시고 다시 한번 사명을 주시고 사명 가운데 나아갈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그들에게 부활을 목격한 그 제자들에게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도망하지 않고 다시 한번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게 만드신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볼 것은 무엇입니까? 그 권능도 함께 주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묵상에서 조금 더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주님이 부활하신 것과 우리와의 관계가 무엇일까라는 그것에 대해서 함께 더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첫 번째, 우리가 부활은 뭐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던 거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었습니다. 모든 자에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 죄의 삯은 그 사망 권세 가운데 묶일 수밖에 없고 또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저와 여러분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바로 그 십자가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을 통해서 다시 그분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섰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볼 것은 바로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죽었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또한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셨다는 것을 고백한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주님이 살아나심의 역사를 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또 한 가지 의미는 무엇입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들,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힘이 바로 부활의 능력에 있음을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은 우리 가운데 더 많은 것들을 의미하지만 오늘 세 가지를 함께 묵상하며 나갑니다. 사망권세를 깨뜨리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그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나심과 또한 우리 가운데 때때로 고난과 또한 좌절 가운데 또한 낭만 가운데 끝났다고 이야기할 때 끝났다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건 그 가운데 주님이 부활하셨기에 다시 시작하는 힘이 있음을 고백하며 또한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것들이 우리의 삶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부활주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그 부활의 의미를 우리의 삶 가운데 묵상하며 또한 그렇게 살아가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